둘, 셋.
안녕, 워너비. 안녕하세요, 워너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누구 한 명 튀게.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한 명이 누가 안고 동작하면 굉장히 편하고.
워너비라는 이름은 워너비적인 스타가 되겠다는 강한 포부를 담은 그런 팀 이름입니다. 워너비 스타가 되겠습니다.
워너비 스타.
네, 정말 저희가 2016년 3집 왜요 이후로 2년 반 동안의 공백 기간을 가지고 저희 4집 LEGGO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2년 반 동안 절대 쉬지 않고 많은 준비를 했기 때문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2년 반만이라 사실 데뷔를 다시 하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데뷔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활동하는 워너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너무 좋거든요. 괜찮으시겠어요 지금? 이런 동작이 다를수록 우리
기자님의 말씀을 들으며 울 뻔했네요. 왜냐면
<laughs> 저희 팀의 울보를 맡고 있어가지고요.
네.
네.
오열.
죄송합니다. 너무 불안한 게 컸는데. <laughs>
네, 불안한 게 컸는데. 네.
컸는데 견딜 수 있었던 건 믿을 수 있는 멤버가 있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또 저희 회사에서 굉장히 든든하게 계속 낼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기에 견딜 수 있었고요.
네.
<laughs> 2년 반 동안 못했던 만큼 그거를 모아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시러 오신 거예요.
미안합니다.
네.
이뻐요.
혹시 꽃다발 주세요. 예. <laughs> 뭔가요, 우리 언니를
이 장면.
우리 언니 한번 안아주세요. 그래도 언니 한번.
정상회담.
색깔도 약간.
네, 악수하면서. 하나, 둘, 셋. 아, 이뻐요.
예쁩니다.
이뻐요, 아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려운 발걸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민아 씨. 아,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둘, 셋, 넷.
LEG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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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레레 LEGGO. 아, 우선 저희는 음악 방송을 굉장히 많이 돌고 싶고요. 가수니까요. 그리고 그 외에도 예능적인 면으로 굉장히 저희가 각각의 색깔은 다 블로인이라는 가사가 있듯이 굉장히 매력이 많은 친구들이라서 예능으로도 많은 끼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희 정말 오랜만에 컴백이죠. 그래서 저희가 컴백 겸 데뷔라고 부를 만큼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 LEGGO 정말 중독성 있는 노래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다시 한번 눈 오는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꿈은 크게 잡으랬다고 음원 성적을 좋게 거두어서 이제 마지막 연말에 본상을 받는 그날까지 저희가 이번 올해 19년 정말 정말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